근데 삼 연성일 때 여기 걸쳐 가지고 하는 거를 지난번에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다 했잖아요. 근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이 질문이 들어왔어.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쪽으로 이렇게 하면은 젖힐 거 아니야. 젖히고 이쪽으로 놓을 때 이쪽으로 나가고, 보통 이거 끊는 거는 사람들이 많이 알아. 그죠? 이쪽으로 놓고 이리 나가고 이쪽으로 놓고 이렇게 이걸 먼저 단수 치지. 단수 치고 이걸 놓고 이렇게 놓고 단수 치고 이렇게 놓고, 자, 여기를 호구 치고 하나 들여다보고 입고 하면은 이거는 백인자 성공을 한 거란 말이야. 그래서 올라갔을 때 협공을 하고 여기를 이렇게 붙이면은, 음, 젖히고 나가고 나가고 이렇게 끊고 단수 치고 나가는 것까지는 맞는데 대부분은 흑이 이쪽으로 하잖아요. 이쪽으로 할 때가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를 우리가 안 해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죠? 나가면은 지금 단수를 안 치고 나간단 말이야. 이걸 단수를 치고 이리 할 때는 나갈 수가 없잖아. 근데 단수를 안 치고 이리 나가면은 이쪽으로 할 수밖에 없잖아. 그지? 그때 단수를 치고 이거를 놓고 이쪽으로 했을 때 젖혀 가지고 만약에 이쪽으로 받고 이쪽으로 잇는다면은 유가무가를 안 만들려면 여기 치중을 해야 되잖아. 그죠? 그때 여기 이쪽으로 해도 문제가 있어. 응? 이쪽으로 놓으면은 그때 끊었을 때, 응? 끊었을 때 이걸 단수 쳐야 되잖아. 단수 치고 올라가고 이걸 먹을 거 아니야. 응? 먹을 때 이거를 단수를 치면은 뭐 이리 놓을 거 아니야. 이리 놓을 때 이렇게 놓으면은 장문이 된단 말이야. 이게 단수를 치고 이렇게 놓고 여기를 놓으면 장문이야.
응? 이게 돌이 여기에 이렇게 하나 있으면은 여기를 붙이면은 이쪽으로 있는 거는 이렇게 놓고 이쪽으로 놓고 나가서 놓고 젖히면은 이 백이 죽는다고. 그렇잖아요. 그죠? 그럼 요게 미생마로 떠가지고 힘들단 말이야. 여기 끊고 단수 치고 이렇게 놓고 여기서 어 그쪽으로 쳤을 때 이쪽으로 놓으면은 빠지고 단수를 치고 놓을 때 젖히고 젖히고 놓으면은 이걸 이으면은 여기를 먼저 젖히면은 받을 거 아니에요, 그죠? 받을 때 한 칸 나가도 받아야 되죠. 나가고 젖히면은 단수니까 있고 빠지면은 이쪽으로 계속 나간다면은 따라 나가면 돼요. 그러면 이건 이선으로 하는 기고 이쪽이 굉장히 백이 좋아지니까 여기서 이쪽으로 젖혀 가지고 이 석점을 잡을 수도 있다고. 이렇게 이렇게 잡으면은 놓고 먹어야 되잖아, 그죠? 이렇게 하는 거죠. 놓고 먹을 때 여기를 이어버리면은 요 결과는 백이 좋은 걸로 나오는 거예요. 협공하고 젖히고 놓고 놓고 할 때 끊으면은 단수 치고 놓고 역단수, 역으로 밀었을 때 나가면은 한 칸 나가고 음, 단수를 치고 이렇게 놨을 때 이걸 젖히면은 이 옛날 책에 보면 이 끊는 경우도 있었어. 이렇게 요거는 이제 폐관계가 있는데 아, 어, 흙이 끊고 단수 치고 먹을 때 이쪽으로 빠지면은 이 사람이 이쪽으로 놓으면은 이리 젖히면은 이걸 끊어봐야 소용이 없어. 응? 지금 여기만 놔도 이거 먹어봐야 이 요석이 떨어지 나간단 말이에요. 요석이. 응? 이거 때리면 때리잖아. 그죠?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끊었을 때 이거 뭐 단수니까 단수 치고 이쪽으로 놓고 때릴 때 빠지는 수를 알면은 이 사람이 이쪽으로 끊는다고. 끊었을 때 다른 수 두지 말고 바로 패로 들어가면은 이거는 초반에 일어나는 수기 때문에 초반에 패가 없잖아, 그죠? 응? 이걸 단수 치면은 먹고, 응? 패를 쓰면은 먹고, 패를 쓰면은
심각하게 두네.
이쪽으로 이렇게 붙이고 나오는 하나의 수로 이렇게 하면 돼요. 놓고 빠지면은 보통 사람 이리 놓는 이유가 그것 때문에 이때까지 이리 놓은 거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만약에 이쪽으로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리 들어왔을 때 흑이 여기를 놓으면은 백이 다른 방법으로 받으면은 백이 다 나쁜데 이쪽으로 받는 수가 있어. 그러면 안 넘겨주려면 단수 쳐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이걸 빠지면은 따야 되잖아. 응? 요거를 딸 때 이리 넘어가면은 이거는 백이 좋은 현상으로 남는 거야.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놨을 때 여기 놓으면은 이리 붙이고 젖히고 뻗고 들어왔을 때 이쪽으로 놔주면은 괜찮은데 이쪽으로 놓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은 이걸 젖힐 거라고, 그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수가 있어. 그럼 단수를 이렇게 칠 거 아니야? 칠 때 이걸, 이걸 이어버린다고. 이으면은 이걸 이으면 이걸 따버릴, 이걸 잡아버릴 거고, 이걸 따면은 단수 치고 이리 먹고 이걸 빠지면은 이거는 백이 곤란한 거예요. 젖힐 때 이쪽으로 받으면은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럼 단수를 치고 이게 나간다고. 나가면은 이걸 잡아야 되잖아, 그지? 잡고 나갔을 때 이 젖히면은 이 끊는다고. 끊었을 땐 잡아야 되잖아. 이걸 잡을 때 이걸 단수를 치고 이걸 먹잖아.
이걸 잡아먹고 이리 빠지면은 이건 또 백이 좋은 거예요.